예, 저는 이천십오 년 발명특허대전에서 은상을 수상한 한영환입니다. 저는 그 수력발전기 보시는 같이를 장치를 개발했고요. 저희 장치는 보통 지구에서 지표면의 칠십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져 있는데 끊임없이 순환을 하고 있고, 또 바다에는 그 조류 에너지가 막대하게 있고 우리나라는 산지가 많아서 소수력하기 아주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세계적으로도 많은 장치들이 개발이 되었는데 장치 가격이 너무 높고 또 설치와 관리가 어려워 가지고 상용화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저는 이 문제들을 어, 해결하기 위해서 세 가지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이런 장치를 개발한 것입니다. 어, 첫째로 장치가 효율이 아주 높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수차가 좌우에 두 개가 있어서 회전하면서 그 회전 궤도를 겹치게 하면 저항을 반으로 줄일 수가 있고 또 에너지 전환 효율을 배로 높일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고정점이 수차를 고정하는 데가 상하 좌우 네 군데가 있어서 난류라든지 뭐 급류라든지 다양한 수력 환경에서 안정적으로 장치가 가동을 합니다. 또 마지막으로 설치와 관리가 아주 용이합니다. 하천보라든지 다리 교각같이 이미 그 설치되어 있는 시설에다가 그 볼트를 박고 걸으면 마치 집에서 액자를, 벽에 액자를 거는 것과 같이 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그 바다의 조류라든지 강류같이 벌어지는 수력 에너지를 이 장치를 이용해서 전기를 만들어 가지고 아름답게 조명을 밝히거나 또 그 전기를 한전에 팔아서 그 수익을 비즈니스 모델로 가지고 있고요. 주요 고객은, 어, 해안가라든지 또 하천이나 강가에 사는 사람들이 그 시골 낙후 지역에서 사람들이 이 장치를 이용할 수 있는데, 또 도시에서 귀촌을 희망하는 많은 은퇴자들이 있습니다. 이들에게 안전하고 안정적인 소득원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또 세계적으로는 전기를 사용하지 못하는 한 십육억 정도의 사람들이 있는데 수력 에너지를 바로 옆에 두고서도, 어, 전기를 못 쓰니까 이 장치를 이용해서 그들에게도 전기를 사용할 수 있기를, 어, 희망을 합니다. 그런 세상을 저희들이 만들어 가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